안녕하십니까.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팀장 조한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뉴 K7 디젤 2.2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7년 4월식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정도 된 차량입니다. 저희 H모터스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요. 사고 같은 경우는 무사고 단순 교환 차량으로 운전석 뒷문만 교체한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은 부산에서 거주하시는 30대 후반의 남성분이셨습니다. 신차로 변경하기 위해서 판매를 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올뉴 K7 디젤 2.2 리미티드 차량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보여드릴 부분은 전면부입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긴 한데 이제 본넷이나 앞유리에 돌방이 있는 건데요. 지금 이 차량 촬영하기 전에도 한번 보긴 했는데 돌방 같은 거는 거의 보이지도 않고요. 앞범퍼도 마찬가지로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전에 소개했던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LED 러닝 램프가 달려 있고요. 헤드라이트 또한 LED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이쪽 부분에 전방 센서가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면으로 와서 보시면 옆면도 마찬가지로 지금 문콕이나 이런 거는 보이지도 않고요. 짜잘한 스크래치 정도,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서 보면은 손잡이에 마찬가지로 도어 캐치가 달려 있고요. 안쪽으로는 크롬으로 해서 생활 스크래치를 약간 방지하는 그런 식으로 붙어 있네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향지시등 달려 있고요. 휠을 보시면 이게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면서 인치업이 됐습니다. 보시면 지금 245, 45, 19 이렇게 되어 있고요. 휠 같은 경우는 금액 대비 괜찮은 상태이긴 한데요. 그래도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조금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마모 상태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85% 정도 이렇게 남아 있네요. 뒤에 타이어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스크래치는 짜잘하게 아주 작게 한 군데 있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상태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85% 정도, 이 정도 남아 있고요. 뒤로 넘어가서 트렁크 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뒤에 와서 보시면 이 차량도 번개 모양의 LED rear lamp가 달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뒤에 이쪽 가운데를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이쪽에 순정으로 달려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넘어와서 옆면을 보시면 후방 센서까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스마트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를 보시면 관리 상태 트렁크도 잘 되어 있고요. 공간 같은 경우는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넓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스마트 트렁크 버튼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실내로 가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에서 보시면 지금 차선 이탈 달려 있고요. 후측방 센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쪽을 보시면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세 가지가 있고요. 등받이하고 앞뒤 그리고 허리 부분 이렇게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붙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크릴이라고 해서 미국에서 유명한 앰프 회사가 합작을 해서 장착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짜잘한 거긴 하지만 생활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서 카본으로 된 스티커를 부착을 해주셨습니다. 네, 실내에 와서 보시면 앞면에 이제 우드 그레인이라고 해서 부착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관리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 화이트 시트 형식으로 들어가서 좀 밝은 색으로 이제 장착이 됐는데요. 키로수나 연식에 비해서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계기판에 10만 킬로 조금 넘은 10만 1292 킬로 이렇게 운행한 걸 보실 수 있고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가 달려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네, 핸들을 보시면 여기 차간거리를 유지해주는 버튼이 달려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이 달려 있다 보니까 장착이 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K7 그립감은 아주 굉장히 손에 딱 감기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내비를 보시면 8인치 내비로 큰 화면을 가지고 있고요. 분할로 돼서 이제 화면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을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부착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버튼을 보시면 까진 거 없이 관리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가짝이 두 개가 달려 있고요. USB 포트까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부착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주차할 때 주차 센서 그리고 view라고 해서 요걸 누르시면은 around view라고 해서 사각지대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분할 화면으로 나오면서 후방 화면하고 이제 사각지대 화면이 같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요것도 설정에 따라서 어느 각도로 보실 수 있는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 옵션은 stop and go라고 해서 운행을 하다가 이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정차 중일 때 시동이 꺼지는 옵션이고요. 열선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전부 다 있고요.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양쪽으로 똑같이 달려 있고요. 전자 파킹 버튼과 뒷자리 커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콘솔 박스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팔을 많이 올리는데도 시트 상태 깔끔하게 유지된 거 보실 수가 있고, 이쪽을 열어보시면 아주 넓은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뒷자리로 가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넘어와 봤는데요. 뒷자리는 뭐 거의 앉지도 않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진짜 뭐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고 찢어짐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실 수가 없습니다. 뒷자리에서 보이긴 하는데 요게 이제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조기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는 시가잭 그리고 USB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코일 매트로 이제 전부 장착을 하셔서 깔끔한 바닥도 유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armrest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이제 수납 공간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도어 쪽을 보시면 열선 버튼 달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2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제가 가장 좋아한다는 뒷자리 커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을 보시면 뒷자리도 마감이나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뒷자리 스크래치 방지를 위한 카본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뉴 K7 디젤 2.2 리미티드 차량을 살펴봤는데요. 진짜 많은 옵션들과 깨끗한 시트 상태를 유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1880만 원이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이 차량은 전액 할부와 카드 결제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저희가 리뷰하는 차량들은 저희 H모터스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팀장 조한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